Hello.
좀 띄워서 사이사이.
자, 일동 차렷! 경례!
이거 잊어버렸어.
저희 육조 엔게디 팀인데요. 제가 엔게디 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육조 엔게디는 저희 이름으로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엔게디는 다윗이 사, 사울왕을 피해 도망할 때 들렀던 한 장소의 이름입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다윗의 원수였으며 다윗이 자기 원수를 갚을 기회가 왔으나 세상적으로 가질 수 없는 원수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해 승리를 이뤄낸 장소이기 때문에 저희 조 이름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박수! <laughs> 저우 구호에 저우 조 구호에도 이에 대한 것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일동 차렷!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동굴 속의 승리! 동굴 속의 사랑! 엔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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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엔게디 우리 저 뭐야, 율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엔게디 준비, 율동 준비.
율동 준비. 무반주로.
방송.
무반주로. 네, 생음악으로. 생으로 할게요. 생으로.
네,
무반주. 하나, 둘, 셋.
자막만 틀어주세요. One, two, three, four. 엔게디에 승리가 있었네. 동굴 속에 사랑이 있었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네. 구속사가 널리 퍼지네. 엔게디에 승리가 있었네. 동굴 속에 사랑이 있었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네. 무속사랑 널리 퍼지네. 엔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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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차렷! 경례!
자, 자, 삼행시 운 띄울까요?
네.
삼행시 자, 운 띄웁니다.
자, 삼행시.
자, 준비. N
엔게디 팀이 오늘 승리한대.
개
게다가 상금까지 다 가져간대.
D
디게 부럽지?
자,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저희 육조 엔게디는 이상으로 모든 것을 마쳤습니다.
퇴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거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